안녕하세요. 허스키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일 오후 네 시 사십사 분입니다. 예, 손실이 많이 났네요. 예, 손실이 많이 났어요. 아이엠비씨 육 퍼센트 손실 중, 뷰노 일 퍼센트 손실 중, 보유 손실은 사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 이거 말고 아이엠비씨 어, 시간의 거래에서 삼천오백구십 원에 이십칠 주 샀습니다. 그래서 육십만 원 채웠어요. 육십만 원 채워서 이제 여기서 십, 한 사 퍼센트 정도 더 떨어지면, 예, 손절매하고, 예, 백이십만 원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매매한 거 볼까요? 예, 오늘 뭐 그냥, 어, 아침에 좀 뭐랄까, 어, 지수가 좀 많이 빠지길래, 예, 그냥 크게 욕심 안 부리고 일 퍼센트 정도에서, 예, 매도 다 했어요. 메디앙스 매도했더니, 예, 쭉 내려오고, 캐리소프트 매도했더니 쭉 내려오고, 뭐 제로투세븐은 그냥 본전에 팔고, 아가방 컴퍼니, 예, 모두 그 저출산 관련주죠. 예. 그다음에 아이엠비씨 오늘 좀 추가 매수했고, 뷰노도 오늘 추가 매수했고, 어, 그래서 오늘 수익은 이천육백 원, <laughs> 이천육백 원 되겠습니다. 예, 뭐 종목은 지금 뭐 딱히 늘리진 않고요. 지금 지수 조정의 시작점이라 문제는, 예, 코스닥 지수 차트를 보면 거의 팔백선 근처가 단기 고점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예. 예. 윗꼬리. 예. 그래서 이제 조정이 어떻게 될지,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육백선, 육백오십 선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지, 아니면 칠백사, 칠백사십 선 정도 찍고 다시 전고점 뚫고 올라갈지, 이건 모르죠. 아무도, 예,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릅니다. 음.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십일 선 깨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어, 예, 목표 수익률 작게 잡고, 예, 될 수 있으면 매매 안 하는 게 제일 좋죠. 예, 지금은. 예, 그동안 먹은 거 지키는 방향으로, 예, 하시는 게 지금 제일 좋습니다. 지금 제일 좋고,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칠백사, 칠백오십 선 정도, 예, 그때부터 물타기를 시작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매한 거 조금 보면, 어, 뷰노는 조금 예전에 좀, 에, 다른 뭐랄까 에이아이 종목들 갈 때 잘 안 가고 얘는 지 혼자 가는 스타일이라서, 예, 한번 오늘 뷰노를 매수한 이유는, 예, 일봉 차트상 이십일선, 예, 눌림목, 예, 이것 때문에 매수를 했는데 뭐 역시 뭐 크게 내리진 않네. 그리고 매수했다가 오늘 고점에 매수했다가, 예, 오만 원 매수했다가 다시 오만 원, 예, 물타기. 예, 시가에 걸어놨는데 시초가에 걸어놨는데 체결이 되더라고요. 어느 순간. 예. 뷰노 그렇고, 어, 시간에, 시간에 만 삼천구백 원 정도에 내놨습니다. 매도. 맞나? 얼마냐? 시간에, 시간에 얼마에 걸어놨죠? 만 삼천구백 원에 걸어놨고 매도, 그 다음에 아이엠비씨는 상한가에 걸어놨습니다. 어, 아이엠비씨는, 아우, 어, 어제 여기까지 매수하고 오늘 또 여기 매수하고 시간에 달릴가에서 매수한 건 나, 나오질 않네요. 예. 여기에, 여기에 십만 원 넣고, 예, 여기 십만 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대충 사천이백칠십오 원에서 시작한 게, 어, 오늘 삼천오백구십 원까지 대충 천 원, 천 원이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나? 십 퍼센트. 어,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네요. 예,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될 때 일 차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예, 물타기로. 예, 그래서 여기서 사 퍼센트 정도 더 내려가면, 예, 십 퍼센트에서는, 예, 무조건, 무조건 그냥 손절매하고, 그 다음에 그 가격 근처에서 이제 백이십만 원을 뭐 육십만 원, 육십만 원 들어가든지 아니면 백이십을. 그리고 추가 하락이, 어, 여기쯤이기 때문에 지금 월봉 차트상, 예, 월, 여기, 여기쯤이기 때문에 만약 여기에서 손절매하고 다시 십 퍼센트 하락하면 여기거든요. 그래서 뭐, 뭐 백이십만 원 바로, 예, 손절매 후 백이십만 원 바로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예. 뭐, 뭐, 뭐 지수 저번에 이제 종목을 육십 개 정도 갖고 있었으면 지금, 예, 손실이 엄청 커졌겠죠. 예. 그래서 지수 뭐 단타 매매든 뭐 장기 투자든 지수 흐름을 보고, 예, 어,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 예, 다시 한번 저도 느끼네요. 그래서 오늘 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뭐 아직은 상승 추세가 완전히 꺾였다기보다는, 어, 재상승하기 위한, 음, 일보 후퇴 정도로 보, 보고 있습니다. 예, 지수 흐름을요. 그래서, 어, 아직도 저는, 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수가 더 갈 것이라고 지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스키 김이었습니다.